안 그래도 지금 막 분에 받치갖고 막 열이 차갖고 쌓일 판인데 우리 돈 안 줘도 됩니다 하면 그거 따를 사람이 작을 것 같아요. 학교에 우리 전부 다 이게 저 이제 저 돈 주지 말고 다니자 이렇게 하면은 안 준다고 전부 다 퇴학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웃기는 세상입니다. 못 시켜요, 퇴학. 응. 눈 감고 아웅하면 안 돼. 이제부터 노력해야 돼. 진짜로. 노력을 해갖고 너희들이 실력을 발휘 못하면 다 내려와야 돼요. 그 자리에 있을 사람이 아니거든. 응. 그 일 벌어져요, 이제 앞으로. 국회의원도 뭐 당선됐다고 그 있을 수 있는 게 아니고 국회의원들이 엉뚱한 행동, 뭐 너희들이 잘못하는 거 이제 이 세상에 다 드러납니다. 그리고 버릇을 잘못 키운 거 딴 행동하면 전부 다 그거로 해가 다 찍혀 내려와. 그렇게 너희들이 지금 고상한 척 하지만 너희들이 그 자리에서 너희들 일을 바르게 못하면 너희들이 헷갈려가지고 고상한 척 하는 게 어디 가버리고 어떤 자리에서 망신 살리를 분명히 합니다. 해갖고 너는 그대로 딱 내려와야 돼. 자, 못 봤어? 그 누구야? 윤창중이 못 봤어? 윤창중이 그런 짓 할 사람이에요? 근데 내 인성 공부는 그렇게 안 돼가 있기 때문에 그 버릇 어디서든지 나와요. 나오게끔 돌려버리면 나온다니까. 요건 샘플이에요. 어떤 공무원도 어, 지금 자유롭지 못합니다. 어떤 정치인도 네가 인성이 안 갖추어진 이것이 너 그 자리에서 어느 시간 동안 그 네 일을 못하고 네 자리가 아주 어깨에 힘주고 있으면 너는 분명히 국민한테 희한한 꼴을 보이게끔 그런 행동이 나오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갖고 너는 줘내라요. 어. 그럼 대통령이 이 지금 앞으로 이제 이 이천십삼 년도부터 미래를 열어나가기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 당신이 노력을 해가지고 당신 자리에서 어떤 일을 해내야 되지. 못 해내면 어떤 환경을 만들어서라도 당신 조 내놓습니다. 아래 사람이 사고 크게 치면 책임지고 물러나야 돼요. 니만 조심한다고 돼. 니가 조심하면 저거 사고 치게 한다니까.
그 국민 분노가 한계에 다다라 있을 때는 내가 책임지고 있는 어디에서 이렇게 이것까지 다 관리 못 하거든요. 여기에서 돌아버리면 내가 옷 벗어야 돼요. 지금 장관들이 자기가 잘못해서 옷 벗는 사람 몇이 있대요. 내 아래 사람들이 인성이 안 갖춰진 사람들 데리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잘못하면 내가 책임지고 옷 벗는 겁니다. 군부도 그렇고. 응? 요즘 이 조직 세계는 전부 다 전부 다 윗자리는 그렇게 옷 다 벗고 나, 나와야 돼요. 당신만 이렇게 조심한다고 요리 피하고 저리 그거는 당신이 피하면 내 아래 사람이 더 큰 걸 쳐가지고 네가 대신해서 옷 벗어야 됩니다. 피하는 거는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옷 안 벗으려면 당신이 진짜 노력을 해. 노력. 일은 못 해내더라도 못 해내는 건 패러다임이 없어서 못 하는 거니까. 세상에 그 환경이 안 좋아서 못 하는 거니까. 나는 진짜 노력을 해. 국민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진짜 노력을 해. 그러면 너는 옷 안 벗게 합니다. 응. 길을 찾아. 응. 그 길밖에 없어요. 이게 앞으로 눈 감고 아웅하면 안 돼요. 일자리 그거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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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허접한 일거리 이걸 갖다 일자리 만드는 거라고 지금 국민들한테 자꾸 이렇게 갖다 대는 눈 감고 아웅하면 안 돼. 우리 국민들은 어떤 일자리를 찾느냐면 지금 막일자리를 찾는 게 아니에요. 사람 대접을 받을 수 있는 일자리를 찾는 겁니다. 어? 우리 지금 먹고 살기 힘들게 할 수 없이 가는 게 일이지 지금 이런 일자리를 찾는 게 아니고 국민들이 원하는 일자리를 찾아줄 때 일자리 찾아준 거예요. 국민들 정서를 보라니까 국민들이 지금 전부 다 이, 이, 저 고등교육을 다 배워가지고 노동일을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 없어요. 지금 이 생활을 환경이 어렵게 만들어 놓으니까 노동이라도 해야 먹고 살게끔 해놨으니까 노동을 하는 거지 노동일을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없단 말이죠. 그럼 노동하는 일자리를 창출해줬다고 지금 몇 개를 만들어줬으니 잘했다고 이, 이런 아주난 지금 이는 그게 지도자라고 이야기하면 돼요. 국민들의 정서에 맞는 일자리들을 지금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분명히 있게 돼가 있어요. 국민들 정서가 이만큼이라면 이런 일자리는 분명히 있는 겁니다. 우리가 못 찾는 거예요, 지금. 어? 국민들이 질량이 이렇게 우수한데 우수한 일을 할 자리가 없다 이 말입니까? 내한테 오십시오, 지도자들. 내가 다 찾아줄 테니까.
어, 내 분명히 약속을 하지. 내 말을 듣고 시작을 하면 딱 칠 년 만에 이 나라 실업자 단 한 명도 없어지게 합니다. 실업자 단 한 명도 없게. 실업자 없어진다고 해서 저쪽에 또 노무자 일자리, 저쪽에 저 건설하는 현장의 일자리, 무슨 뭐 이런 그 저 뭐 물건 파는 일자리 안 만들어줘요. 우리 국민들의 정서에 맞는 일자리. 어, 그런 일자리가 어떤 거냐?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일자리. 요거라야지 바르게 찾은 거예요. 어, 이게 지금 이 안에서 지금 우리, 우리가 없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걸 못 보는 겁니다. 어? 여기 실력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나라에서 이만한 질량에 우리가 이러, 이러한 걸 원하는 질량만큼 컸다면 일자리는 분명히 있게 돼가 있습니다. 이게 자연의 법칙이에요. 근데 이 지도부들이 이런, 이런, 이런 실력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걸 못 보고 있는 거예요. 왜? 너희에 급급해가지고, 어? 백성들을 위해서 살지를 못하고 국민을 위해서 너희들이 노력을 하는 게 아니고 네 자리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정확하게 안 보이죠. 지혜가 안 열리지. 요래서 못 찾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걸 뭐로 하는 건 아니고 사회가 그래 됐으니까 인자는 구하십시오. 어? 지혜를 얻어야 돼. 어? 내한테 와. 어, 국민들이 전부 다 즐거워할 일자리를 지금 내한테 안 와도 설계를 해갖고 내주겠지만, 음, 지금 찾고자 하는 자는 오라니까. 그래갖고 안 와도 다 설계를 해갖고 나는 어디다 여놓느냐? 유튜브 올릴 거예요. 유튜브에 딱 올려놓으면요, 어, 이거를 따로 해도 이거는 나와 있어요. 유튜브 저기요. 안 없어집니다. 누가 이런 법을 펼쳤고 누가 이런 말씀을 언제 매달 며칠 날 해갖고 올렸고 딱 나와 있어요. 누가 가져가고 뭐 왜 그 표절한 다음에 그 저 저거 뭐야 이거 논문 유튜브 올라간 건 표절 못해요. 하면 달랑 들켜요. 유튜브 올려주는 거는 내가 오늘 요렇게 갖고 가르침을 줘가지고 이걸 정리해갖고 올라가는 게 일주일 안 걸리니까 올라가 버린다니까. 따라 해봐도 안 돼. 늦어.
이제 진짜 실력을 갖춘 사람은 무조건 실력 꺼내갖고 유튜브 올리세요. 아, 그건 빼도 박도 못해. 어, 누가 도용해가 써도 도용 딱 됩니다. 그러니까 나는 기가 찬 연장을 얻은 거예요. 내가 강의를 지금 해놓은 것이 지금 천오백 개가 어, 어, 넘게 올라가지고 있는데 이게 아직 안 보잖아요. 어, 이제 곧 봅니다. 곧. 봐야만 되게 돼가 있어. 안 보면 길이 없어. 난 유튜브에 다 올려놔서 이렇게 너가 보든지 말든지 너가 멋대로 하고, 어, 세상에 저만큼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이라면 한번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해야 돼요. 미친놈도 점검을 해보고 미쳤다 하든지 말든지 해야지. 이제 고를 때가 됐어. 뭐 메이커만 찾아갖고 안 나와요, 지금은. 메이커들이 잘난 척은 다 했고 저거가 실력은 다 발휘했어요. 그래도 세상에 안 굴러 들어가니까 지금 미치는 거니까 인자는 안 보이는 걸 찾아야 돼. 안 보이는 걸. 그러라고 이제 다 올려준 거니까 이제 곧 알 거예요. 그래 이해하면 됩니다.